해봐, 재미없어.
음, 재미없어. 딱 지금 딱 좋죠.
해봤어? 예민님?
나 어제 해봤잖아.
어, 진짜로?
테스트 들어가서 한 거임. 그거 매니저랑.
니, 어, 어, 루인 있죠? 니, 님이 짝집으로 와요. 짝집으로 와, 짝집으로.
오케이. 어,
<laughs> 지우사마랑 가끔조 조심.
어, 어, 나 걸렸.
아, 이번, 이, 이번 판 전박이 올빼미, 전박이 올빼미.
몽구, 몽구.
몽구, 몽구? 몽구인데 루인 초록색?
큰 집, 큰 집, 큰 집.
오케이, 오케이.
꿈만 걸어놓고 갔네.
아, 진짜 저번에 가끔조 했을 때 내가 죽었던 것 같아. 어, 노래씨 들고 있었는데, 어, 죽었었어. 아, 가끔조 진짜.
큰 집 이 층으로 와요.
큰집 이 층, 오케이. 지금 가는 중. 네, 큰집 이 층 가는 중.
저 발전기 앞에 내려놓.
네, 오케이, 오케이. 큰집 이 층 지금 가는 중.
어, 올라왔다.
음, 가는 중, 가는 중.
<laughs> 어?
어, 걸렸다.
아, 다 가감, 다 가감.
안 되지, 안 되지.
아, 안 되지, 안 되지. 사커킥, 옹프린트.
저,
오케이, 루인.
아,
이 층,
나 루인.
뻥튀기. 뻥튀기 하죠.
이 층.
음. 아이고야. 거의 뭐 실합니까, 지금.
뭐, 내일 돌아가는 거 아이가, 이거.
아, 난 계속 맞추고 있는데 지금 뻥튀기 오지죠? 아, 역시 대린이 방. 아주 좋아요. 아, 나이스.
오케이.
대린이 두 명 있죠? 양옆에 대린이 두 명 있어요.
오케이.
어, 나 찾았다.
오케이, 드디어 돌아가죠.
오케이.
나이스.
응, 프린터.
나 루인 하나?
일단, 오케이, 나이스 루인.
아, 루인이란다. 토템 하나?
어, 나이스 토템. 한 방 없을 거예요. 음. 루인이랑 타나토가 초록색이었으니까.
자식아. 응, 프린터.
예, 바로 들어가줘요. 아마 저한테 꿈 걸겠죠?
기절. 어이, 어이.
아, 꿈 안 거네. 꿈 안 거네.
제 정신.
발전기 쪽에 후레쉬. 예, 이거 돌려줘요.
오, 뭐 이렇게 빨로. 예.
음. 예, 바로 뽑아줘요. 예, 상남자기 때문에. 예, 바로 뽑아줘요. 아니다, 루인 부시고, 부시고 구하자. 루인 부시고. 너무 그러면 안 되니까 루인 부시고 갈게요. 루인 아마 여기 있을 거야. 네, 느낌. 남자는 초기니까 여기 있을 거예요. 여기에. 여기, 여기. 어, 일반 토템이죠?
지금 내 주변에 있음.
음, 일반 토템이죠, 루인.
캠프.
이거 초록색이라서 님님이 아마 루인이 안 걸렸을 거야. 일단 뽑으러 가요. 프레디는 시계가 없어도 돼. 일단 대가리 꺾이겠죠? 음, 일단 대가리 꺾이겠죠? 그냥 뽑아줘요.
오케이. 오, 왜 갑자기 빨라졌어?
그 다음에 대놓고 발전기 돌려줘요. 꿈 걸림?
안 걸림.
음. 어차피 내가 걸리면 어, 어로 걸리면 돼요.
지금, 지금 쫓아오고 있어.
그냥 돌려줘요.
<laughs> 살인마 남자. 살인마 한 명. 아, 퍽 네 개인지는 몰라. 아직은 몰라. 아직은 몰라. 응, 끝나고 한번 확인하러 갑시다. 음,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.
차!
오, 발전기 좋고요.
오케이. 어, 루인인데 혼자 돌림.
루인 안 걸리는 거 아니야?
걸려있어, 나 걸려있어.
안 걸려서? 그 형이랑 내가 걸려있고 니미님이랑 저분 쟤가 안 걸려있네.
쟤 못 찾았다. 나 놓침. 음, 나와, 나와.
어, 좋아요. 발전기 속도 좋아요 지금. 음, 아주 좋아요.
나 토템 두 개? 일반 토템.
오케이 오케이.
다시 발전기.
빨리, 빨리 깨.
원래 사실 일행에서 <laughs> 사커키
나와, 나와, 이씨. 아, 길막은, 씨.
사커키 어, 길만 오져 물었죠.
아유,
음, 아마 그 삼픽이 발전기를 못 돌리나봐. 루인 뻥튀기 하는 거 봐서 어쩔 수 없죠. 음, 이 랭에서는.
쟤 루인 아닌데 뻥튀기 하잖아.
아, 맞네. 루인 아닌데 뻥튀기 하네. <laughs> 맞네.
근데 계속 니민이 어그로네.
쟤 뻘짓하고 댕기네.
니민이 이거 뽑아줘요?
어, 걸렸다.
뽑아줘요?
네, 쟤 걸렸음.
뛰는 중.
어, 여기 루인, 루인 있다.
뽑아, 뽑아. 아, 여기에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.
뽑아줘, 뽑아줘.
나 걸린데 끝에. 저기.
음, 뽑아줘, 뽑아줘.
뽑았어.
내 이 사람 뽑아줄게. 이 사람 힐해주면 돼.
여기 있음.
오케이, 이 스택.
나이스! 나도 이 스택.
어차피 맞는 걸 스택을 쌓으면서.
자, 스택을 쌓자고. 저도 쌓아줘요. 어차피 맞는 거 스택 쌓아줘요. 예, 바로 힐해줘요.
바로 풀어주고.
제 꿈 걸겠죠? 예. 제 때리러 가겠죠? 어, 나는 이미 두 대를 때려야 되기 때문에. 예, 눕겠죠? 예. 그럼 들, 어, 예, 숨어있어요.
나 때문에 그럴 거야.
그럼 바로 힐해줘요.
니민님 어디야?
일로 와줘요. 예.
니민 스트레스 하세요.
오케이.
걱정되잖아.
아, 이거 안된다. 아, 이거 안되죠.
쟤네 내 스택이 되네.
지금 나 있는데 여기 불토 있음.
예. 일단, 일단 꿈부터 깨요, 님. 바로 뽑아줘요.
깼음.
예, 상남자. 예, 상남자죠? 예, 바로 뽑아줘요.
어, 쟤, 아, 쟤, 쟤, 쟤 포기했다, 거의.
아자! 예, 포기했죠. 무조건 가져요, 후레쉬. 이건 후레쉬 가져야 돼요. 내가 바로 뽑아줬기 때문에.
니민님 어디에 있어요?
예, 거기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저, 저 큰 집.
예, 너, 넘겠죠?
어?
넘겠죠? 들겠죠? 예.
잘 들어가.
오케이.
아, 잘 가라. 아, 후레쉬 잘못했죠.
<laughs> 잘 가라. 아, 불, 불토 어딨어요? 니미님?
어, 쟤 처음이었어?
저 위쪽, 네.
아, 두 번째임, 두 번째.
아, 뽑으러 가면 쟤?
제 걸린 데 위. 아, 제가 뽑을게.
어, 나한테 온다, 살인마.
어, 뽑아, 뽑아.
아, 씨, 꿈 걸렸어, 씨.
아, 이거 사커킥 해야겠는데, 이거, 진짜로. 일단 돌릴게요.
아이, 멍청아, 비켜.
<laughs> 멈추. <laughs> 아, 니민이 어디? 아, 걸렸네.
아까 전부터 계속 길 막으라고.
오케이, 실명 걸렸죠. 네, 실명 걸렸죠. 어, 지려버렸죠.
줘봐, 줘봐, 꿈 깨줄게.
아, 저한테 오죠, 저한테 오죠, 저한테 오죠.
어, 온다, 온다. 꿈을 깨.
아, 꿈 깨.
어, 안 오는데? 안 오는데?
꿈 깨줘, 꿈 깨줘, 나.
뻥튀기.
안 돼. 꿈이 안 깨.
니민이 어디에요?
지금 큰 집 옆에 피자님이랑 있어.
빨리, 빨리 뻥튀기 터트리셈.
그러니까, 터트려고 하는데 치료를 해주니까. 오케이.
쟤 세 번째잖아.
딱, 딱.
아, 쟤 버려요, 그냥. 버리고, 내가 꿈을 깨트리고 어그로 끌어줍니다. 나의 스택이 되어라. 미안했다. 아니, 불, 불토, 불토 언, 언제 터트릴 거임?
육. 아, 지금 치료 때문에.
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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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냥 돌리자.
그냥 돌리자. 니, 님이 그냥 돌려요. 니민이 어차피 루인 안 걸렸으니까.
나는 뭐 잘 돌리니까.
음. 그니까. 아, 저 어그로죠. 어. 어, 일로, 일로 차겠죠? 예. 일로 오겠죠?
일단 불토는 깨야지.
어, 일로 오겠죠? 바로 넘어져요. 통. 이렇게, 이렇게. 어허, 안 되죠. 넘어오겠죠? 예, 일로 가줘요, 또 다시. 음, 음, 음. 네, 바로 또 넘어져요. 통! 넘어져요. 어허, 일로 가야죠.
이미 발전기 아무거나 하나 돌리세요.
예, 일로 가죠. 일로 가죠. 어, 일로 항상 봐줘요. 그럼 일로, 일로 가겠죠? 일로 오죠? 예, 일로 와요. 일로 오겠죠? 어, 뚝배기를 딱 해주고, 싸대기 탁 고추를 탁 해줘요. 스프린트. 달려줘요, 달려줘.
오케이.
음흠. 오케이. 프레, 프레디 화났죠? 네, 프레디 화났죠? 이렇게 돌아줘요. 아, 짝집 돌리고 있구나.
지금 큰 집 옆에 것도 돌리고 있어.
그러면 나 일단 맞겠는데?
한 대 맞아요.
예, 아, 저한테 오겠네요. 예, 저한테 오죠?
아드 있음?
예, 있죠. 일단은 여기 판다가 있으니까, 아, 아, 비계, 비계.
어, 네. 내 쪽으로 온다. 어,
예, 판다가 있으니까 기절 때리고요. 요뽕 한번 해줍니다. 그리고 큰 집으로 가줘요. 일단 나만 꿈이 걸려있기 때문에 멀리 가면 어차피 내가 오로라가 보여. 음.
어, 나한테 건다. 어, 나한테 거네.
오케이.
오케이, 니미님 죽겠죠?
또 프린트.
어, 니미님 죽겠죠? 니미님 어디에요?
지금 큰 집 안.
큰집 안. 오케이, 바로 가줘요.
돌 예정이. 와라.
예, 판자 넘겠죠? 바로 눈뽕 때려줘요. 예, 이렇게 눈뽕 때려줍니다. 니미님이 죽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눈뽕 때려줘요. 큰집, 음.
님이 출구 앞에서 그냥 꿈 깨, 그거 출구 앞에서 치료하고 계세요.
인성준 또 넘, 넘겠죠? 프레이도 넘, 넘는단 말이야? 그럼 또 때려줘요.
응.
어, 그거 하나, 하나 미칩니다. 예, 살인마 미쳐버려요. 예, 저한테 오겠죠, 또. 아, 절대 안 오네요.
민우 한 대 맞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. 한 대 맞아줄게요.
나한테 왔다. 아씨, 꿈 걸렸다, 씨.
아, 저 아드죠, 어차피? 니미님 아드 아니겠죠?
같이 풀자, 이거.
예.
뻥! 개꿀.
나이스. 창문 눈뽕 좋죠? 예.
아, 또야?
아, 클립이야, 이거? 아, 이거, 그냥.
님이 하도 아니지.
어, 아니, 아니요. 난, 난 맞음, 난 맞음.
짝집 빠졌어.
니미님 좀 아드 좀 껴요, 아드 좀. 니미님 어디?
나, 나, 나,
큰 집 앞에 발전기 돌릴게요.
니미님 어디에요?
큰 집.
큰 집 아닌데? 짝집이잖아.
큰 집.
큰 집이에요?
지금 왔음.
음.
문 열고 있음. 그냥 바로 뛰세.
이, 눈, 예, 눈뽕가 좋았죠?
어, 안 된다. 아, 안 된다. 안 되지.
어딘데, 어딘데?
응삼인가?
이 층.
아, 내, 이 앞에 바로 개구, 개구 있다.
이 층? 빨리 떨어, 빨리 떨어져.
맞아줘, 저거. 아.
자.
예, 이렇게 해줘요. 그럼 못 들죠? 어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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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꿈이 걸려야 돼.
문 열었어.
예. 오케이, 이렇게 해줘요. 둘, 셋. 나이스 눈뽕. 그대로 뛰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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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, 걸어, 거기 아니야.
예, 그대로, 그대로. 거기 아니야, 빨리.
아이씨.
아니, 진짜. 아유, 구해줘도 진짜. 빨리, 빨리 돌아.
어, 오, 돌아, 돌아, 돌아.
그, 창틀 넘어, 창틀 넘어, 창틀 넘어, 쭉 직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쭉 직진, 쭉 직진.
쭉쭉, 야!
창틀 넘으면 쭉 직진. 그럼 바로 따고 한번 눈뽕 해줘요. 예, 또, 또 정신 못 차리죠? 예, 정신 못 차립니다. 이렇게 구해줍니다. 이렇게.
이게 우리의 계획이었다.
예, 이게 우리 거기에서 피자형은 개구로 나가겠죠? 어, 이러고 개구로 나가겠죠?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.